네.
아, 선생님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 사본도 같이 보내셔야 되는데.
그거 보낼 필요 없어요. 거기 써놨어.
네?
왼쪽에다가 써놨잖아요. 그런 걸 요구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써놓은 거거든요.
요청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요? 제가 근데 이게 본인이 하는 건지 어떻게 알고 제가 등록을 하죠?
네. 그러니까 지금 그 업무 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다른 분들이 전부 그렇게 하고 전 지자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
전 지자체가 하더라도 저는 제가 못 받겠다고 하면 안 되는 건데요.
아, 예, 그렇게 하세요. 그럼 신분증 보내드릴 테니까 메일 주소 드릴게요.
아니면 차라리 인터넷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. 인터넷으로
인터넷 신고가 지분 거래는 안 됩니다. 경매하고. 그러니까 지금 모르시는 게 되게 많잖아요.
지분 거래가 아니잖아요. 전부 다 취득하시는 것 같은데?
네? 지금 신고한 건 주소지가 어떻게 되죠?
491-222요.
자세히 보시면 지분입니다.
도로 51 전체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계약서에 써 있을 겁니다. 신고필증에도 써 있고.
일련 번호? 아, 이만큼만 취득을 하신다고요?
실무상 여러 문제들에 부딪혔을 때 상황별로 대응하고 설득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춰두는 것이 좋습니다.